안녕하세요. 경매 차량 낙찰 받아드리는 차파파입니다. 최근에 카니발 사 세대 차량을 정말 가성비 있는 차량 낙찰 받아드린 후기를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카니발 사 세대 흰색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이천만 원 미만으로 제가 낙찰을 받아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싸고 좋은 차 찾으시지 않나요? 물론 저도 싸고 좋은 차를 낙찰받아드리는 게 제가 하는 일이죠. 하지만 무조건 싸고 좋은 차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싼 차량은 그만큼 이유가 있을 겁니다. 뭐 사고가 있다든지, 옵션이 안 좋다든지, 아니면 단순 교환 유무가 있다든지, 주행거리가 많다든지, 비선호 색상이라든지, 네, 이런 조건들이 있기 때문에 차량의 시세들은 정해져 있기 마련입니다. 똑같은 주행거리, 똑같은 연식의 차량이더라도 옵션에 따라서 천만 원씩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차량을 구입하시는 고객님들 저에게 연락을 오면은 이 정도의 차량, 이 금액에 낙찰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는데, 원하시는 옵션은 많은데 말씀하시는 시세는 옵션 없는 차량 시세를 보고 말씀을 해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린 가격과 괴리가 있기 때문에 정말 찾아드리기 어려운데요. 그런 부분들까지 꼼꼼하게 체크해서 비교를 해드리고 나중에는 수긍하시고 낙찰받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싸고 좋은 차는 없지만은 가성비 좋은 차량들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번에 낙찰받아드린 고객님 차량이 바로 그 케이스인데요. 고객님과 실제로 카톡 상담 내용을 가지고 제가 어떻게 어떤 차를 좋은 가격에 낙찰받아드렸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네, 이렇게 우측에 보시면 이십오 년 이월 사일날 저에게 먼저 문자를 주셨습니다. 카니발 사 세대 차량 디젤로 구입하려고 준비 중이시고 프레스티지 등급을 보고 계십니다. 내비, 슬라이딩 도어 정도만 있으면 되고 키로수는 예산이 있기 때문에 십만에서 십사만 킬로 정도 보증기간이 끝난 차량을 찾아보고 계십니다. 색상 검정색이나 청색으로 보고 계시고요. 단순 교환도 괜찮고 운행에 지장 없는 범위 내에서 교환 판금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바로 이렇게 고객님께서 제대로 찝어주셨습니다. 가성비 차량의 조건들은 다 가지고 있어요. 일단 처음부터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옵션은 기본적인 옵션들, 꼭 필요한 옵션 내비랑 슬라이딩 도어 정도만 있으면 된다고 말씀해 주셨고, 키로수 같은 경우에는 보증기간 십만 킬로까지입니다. 십만 전과 후는 가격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꼭 짧고 보증기간이 남아있다고 해서 컨디션이 다 좋은 차량들은 아닙니다. 주행거리가 십만 킬로미터 넘더라도 관리가 잘 된 차량이면은 구입하고 나서 문제가 없는 차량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 되겠죠. 그만큼 대신에 가격적인 메리트는 있을 거고요. 그리고 색상도 흰색을 찾으시는 분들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 좋은 색상입니다. 흰색, 검정색, 기타 색상 등으로 인기 순서가 정해지는데요. 똑같은 차량이더라도 흰색이 백에서 이백 정도는 더 비싸다고 보시면 되고, 검정색, 쥐색, 그 외에 기타 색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검정색이나 청색, 쥐색 이런 색상도 상관없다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색상 면으로 봐서도 가성비 있는 차량 살 수 있는 조건이 되고요. 사고 유무도 단순 교환 같은 경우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으로 나오기 때문에 감가의 사유가 됩니다. 하지만 경미한 사고, 주행과 엔진에 문제가 없는 사고, 그런 사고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백패널 트렁크 부위에 간단한 판금 살짝 찌그러졌는데 펴낸 부위라든지, 휀다를 교환하면서 안쪽에 패널에 살짝 충격이 가해졌던지, 주행이나 엔진에 전혀 문제 없는 경미한 사고로 들어가겠죠. 저는 제 차를 살 때 이렇게 경미한 사고나 교환이 있는 차량들을 일부러 구입을 합니다. 그만큼 세이브한 금액으로 저는 차량에 투자를 하거든요.
소모품 관리라든지 제가 필요한 옵션을 설치하는 데 사용을 하거든요. 네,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량을 찾으시는 정말 자세하게 잘 알고 계신 고객님이 연락을 주셨습니다. 경매 진행 절차 안내부터 뭐 수수료 안내, 수수료 부대비용 전부 다 포함하셔도 일반 중고시장보다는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구입할 수가 있는 게 바로 경매 장점입니다. 하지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가격적인 메리트도 분명 중요하지만 구입하고 나서 문제 없는 차를 구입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실적으로 고객님께서 중고차 시장에 가셔서 차량을 볼 수 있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차량 실내 외관 눈에 보이지 않는 경우는 진단기 통해서 다 체크를 해드리고 꼼꼼하게 문제없는 차량 찾아드리니까 그런 비용도 감안해서 보시면은 중고차 경매가 얼마나 메리트 있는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경매 입찰 방법 안내, 매일마다 출품된 리스트 볼 수 있게 밴드 주소 안내도 이렇게 드렸고요. 밴드로 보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매일 저녁마다 카톡으로 출품되는 원하시는 차량 리스트를 보내드리니까요. 카톡으로 편안하게 집에서 사무실에서 리스트 보시면서 좋은 차 저랑 같이 찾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날 저녁부터 카니발 리스트 보내드리면서 좋은 차 찾아드리기로 했고요. 바로 다음날 에이제이셀카와 현대글로비스 경매장 두 군데가 동시에 열려서 대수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이 리스트에는 여러분들 자세히 보이지 않지만은 간단한 정면 사진과 주행거리, 등급, 색상 이 정도 기본 정보들만 나와 있으니까요. 이 정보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뭐 여러 대도 좋으니까 원하시는 차량 출품번호 남겨주시면은 제가 해당 차량 사고 유무나 추가 옵션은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더 자세한 정보들 사진과 함께 추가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천삼십구 번, 천육백삼십육 번, 삼천오백십일 번, 삼천오백십오 번 요 네 대 정도 관심이 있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요. 해당 차량 이렇게 상세 정보 보내드렸습니다. 일공삼구 번 양현대 단순 교환의 무사고 차량이고요. 추가 옵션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실내외 사진, 경매장에 지금 올라와 있는 사진들 이렇게 네 대 전부 다 사진과 함께 보내드렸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상세 정보를 보시고 삼천오백십일 번이 마음에 든다고 하셨습니다. 본넷 우핸더 교환, 우패널 판금으로 주행과 전혀 상관없는 경미한 사고의 차량입니다. 네, 이 사고 내용은 경매장에서 자체적인 성능 본 내용이고요. 보통 경매장은 과하게 체크가 됩니다. 낙찰 이후에 클레임 방지 목적으로 휀더 단순 교환만 있어도 패널 판금을 잡는 경우가 대부분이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낙찰 받고 나서 실제로 나라에서 운영하는 성능점검장에서 한 번 더 체크를 해보면은 판금은 나오지 않는 본넷 우핸더 단순 교환의 무사고 차량으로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교환 유무는 정확히 나오지만 판금 같은 경우에는 안 나올 수도 있다는 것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있는 그대로 경매장에서 고지된 그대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니까요. 그 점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고객님이 딱 원하시는 가성비 좋은 차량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당 차량은 이십일 년도 모델이고요. 흰색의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구인승 디젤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십만 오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네요. 십만 킬로미터 간 넘어서 보증기간은 끝난 차량이 되겠고 그만큼 가성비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저는 고객님께 상한선 이천이백 정도 말씀드렸는데 고객님께서는 이천백 정도는 어렵겠냐고 말씀해 주셨어요. 저는 그래도 최소 이천백오십 정도는 올라갈 거라고 예상을 해서 말씀드렸는데 고객님께서 오케이 하셔서 이천백오십까지 봐달라고 해주셨습니다. 삼천오백십일 번도 맥시멈을 좀 낮춰서 봐달라고 그래서가지고 그 두 차량을 제가 실차 점검 봐드리기로 했습니다. 현장에 나가서 해당 차량 점검을 받고요. 처음엔 삼천오백십오 번 흰색 차량을 이렇게 점검을 봐드렸고요. 점검 볼 때는 외관부터 실내, 시트 상태, 전자장치 작동 상태, 엔진 미션 고장 코드가 있는지, 보이지 않는 곳에 문제가 있는지 차량 전문 진단기 통해서까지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외관의 스크래치는 어디에 있는지 이런 것들도 다 사진으로 꼼꼼하게 체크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까지 다 사진으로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삼천오백십일 번 차량 점검 내용, 엔진 미션 기관 상태 정말 좋고요. 뒷유리 썬팅지, 핸들 까짐이 있습니다. 싸지 핸들 커버나 복원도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상품화 전이지만 큰 상처는 보이지 않고 작은 상처들 도장 두 판에 광택과 붓터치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앞 타이어 삼십, 뒤 칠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진단기 체크 결과 고장 코드 없고 비흡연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도 점검 봐드리기로 했습니다. 삼천오백십일 번 차량도 똑같이 이렇게 자세하게 차량 점검 봐드렸고요. 저도 헷갈렸는데 삼천오백십일 번 차량이 흰색 차량, 아까 설명드렸던 차량이고요. 삼천오백십오 번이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네, 삼천오백십일 번 흰색 차량은 상한선은 이천오십 정도 말씀드렸고, 어, 삼천오백십오 번은 이천이백까지 입찰 봐달라고 고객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자, 그럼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삼천오백십일 번 흰색 차량이 먼저 경매가 들어가서 낙찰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천오십까지 상한선을 보고 입찰을 도전했는데 축하드립니다. 삼천오백십일 번 천구백칠십오만 원에 제가 낙찰 받았습니다. 네, 흰색 차량 이천오십에 도전했지만은 이 상한선이라는 건 상한선까지 무조건 경매 낙찰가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제가 버튼 누를 때 한 번 누를 때마다 오만 원씩 올라가는데 주변의 경쟁자가 더 이상 누르지 않으면은 제가 아무리 눌러도 금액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경합 버려서 경쟁자가 상한 전에 그만두면은 천구백오십에도 낙찰받을 수 있는 거고 이천 전에 더 좋은 금액에도 낙찰받을 수 있는 게 바로 경매 장점이 되겠죠. 고객님께서는 좋은 차 좋은 가격에 낙찰받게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저에게 말씀을 해주셨고요. 굉장히 만족해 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낙찰받게 되면은 삼 일 내에 차량 대금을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할부도 가능하고요. 차량 대금이 준비돼서 입금하시면은 차량을 제가 찾아서 성능 점검을 한 번 더 받게 됩니다. 나라에서 지정한 성능 점검장에서 교환 유무라든지 사고 유무 한 번 더 체크를 해드리고 있고요. 저희 협력점에서도 한 번 더 점검을 봐드릴 겁니다. 그리고 나서 아까 말씀드렸던 스크래치가 있는 부분들은 뭐 도장 광택 필요한 부분들은 상품화 과정이 평균적으로 일주일 정도 소요되기 때문에 일주일 이후에 여러분들은 차량을 인수받을 수 있고요. 모든 과정은 저희 협력점에서 업자가로 저렴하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품화는 선택사항이기 때문에 아시는 곳이 있으면 직접 원하시는 곳에 가셔서 진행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저희 협력점에 맡기셔가지고 깨끗하게 상품화된 차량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차량 준비가 되면은 어, 차량 점검했을 때와 동일하게 실내외 사진을 이렇게 첨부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가까이 계신다면은 직접 오셔서 차량을 찾아가셔도 되고요. 멀리 계신다고 하시면은 원하시는 장소만 얘기해 주시면 탁송으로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제주도, 부산, 전라도 어디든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집에서 사무실에서 편안하게 차량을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고객님께서는 고생 많았다고 소정의 선물도 보내주셨는데요. 집에 있는 저희 아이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 자리를 들어서 감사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중고차 구입 어렵지가 않습니다. 중고차 구입 예정이시라면은 우측에 이 번호가 저 차파파 번호입니다. 딱 오 분만 투자하셔서 원하시는 차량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경매 입찰 방법부터 수수료 안내, 그리고 매일마다 출품하는 리스트 카톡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격도 중요하지만은 중고차는 문제 없는 차를 구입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저 차파파와 함께 좋은 차 찾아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중고차 구입에 차파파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차량으로 저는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